얼마 들었어요?
총 학비가 제가 엠브리는 1년에 한 4만 불? 이제 학비가 4만 불이고 이제 예, 비행비에 뭐 생활비에 이렇게 하면 거의 네, 1년에 한 10만 불은 쓰는 것 같아요.
1년에 4만 불? 5천만 원 정도? 5천만 원 플러스 1년에 10만 불?
그쵸. 왜냐면 비행비가 한 달에 한 4, 5천 불 들어가고 이제
아, 그치, 그치. 그리고 2년 했으니까 그러면
그쵸. 거기다 생활비 한 3천 불 들어가고 막 이러면
10만 불 3점 한, 어, 한 달에 3천 불이 아니잖아요. 아, 그 정도 한 달에 300 들겠네.
한 달에 3천, 네, 3천 불.
월세 포함해서.
그쵸.
그러면 잠깐만. 계산이 한 15, 15만, 14만,
그러면 거의 12만 불? 네. 한 10년, 네, 13만 불 드는 것 같아요.
12만 불, 13만 불에 그럼 그 13만 불에 2년 26만 불.
그쵸.
엠브리에 때려 넣은 가격이 <laughs> 26만 불.
근데 원래 다른 유학생들도 아마 그 정도 쓸 것 같아요. 뭐 USC 다니는 유학생들이나.
아, USC는 진짜 비싸요. 저 USC는 진짜 사립 대학교 진짜 비싼 거 알고? 맞아요. 아, 그 대학교가 비싸긴 해요. 근데 26만 불이면 한국 돈으로 거의 3억 5천, 3억 정도?
그쵸. 근데 이게 뭐 비행을 매달 4천 불씩 타는 건 또 아니니까 이게 뭐 약간
그쵸, 그쵸. 한 3억 내외. 근데 그러면 엠브리 선택한 이유가 있으세요? 그 플라이트 스쿨 말고?
제가 대학교를 어차피 갔어야 됐고 제가 네 맞아요.
네, 학위를 땄어야 됐고.
네, 그리고 퍼듀랑 엠브리 많이 고민했거든요.
네.
근데 퍼듀 대학교 네.
퍼드? 아, 퍼듀, 퍼듀. 네.
근데 엠브리가 아무래도 이름값이 네, 이름값이
아, 그쵸. 네. 근데 한국에서 비행하실 거 아니면 굳이 상관없잖아요.
네, 그건 맞아요. 근데 좀 욕심으로 좀 좋은 학교 가보고 싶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어,
플로리다는 그때 대기가 좀 오래 걸렸어요.
네. 플로리다?
네, 무슨 합격을 해도 뭐 대기를 해야 되고 뭐 몇 학기 한두 학기 있다가 들어가야 되고 막 이랬어서 그래서 그냥 그러면 그냥 프레스캇으로.
그쵸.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빨리 프레스캇으로.
네.
프레스캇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힘드신 거 없으세요?
요즘은 딱히 없어요. 스트레스가 요즘은 그냥 가는 대로 간다 약간 이런 생각이어서.
네. 네.
근데 전에는 좀 많이 날씨 때문에도 이제 막 BP checkride 보는데 막 갑자기 crosswind 막 10 막 이러면 캔슬해야 되고
그쵸. PPL 때는 그게, 그죠. 그 PPL 때 가장 힘들었던 게 그럼 뭐예요?
내 맘대로 좀 이제 퍼포먼스가 그날은 나오면 그 다음 날은 이제 안 나오고 막 이런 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좀 신기하지 않아요?
네,
아니, 같은 비행기를 타는데 어떤 날은 비행이 잘 되고 어떤 날은 진짜 비행이 안 돼.
맞아요.
그게 저 기억이 진짜 생생해요. 아, 그래서 맞아요.
그게 좀 답답했어요.
진짜 날씨도 있고 비행기 또 비행기마다 다르고.
아, 진짜 비행은 꾸준할 수가 쉽지 않아요.
Northwest practice area, RV451 Charlie Bravo, Lake
네,
그리고 좀 운이 좀 따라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Pleasant Dam, 3,900 eastbound,
네,
아, 제가 실력이 부족한 거지만
heading over towards 17.
네,
제가 항상 이제 연습을 하면 two left를 써요.
Be our last call going into Deer Valley
거기 프레스칼에서.
네.
Northwest.
거기서 이제 short field landing도 하고 막 하는데
Northwest practice area, Light 48, Golf
그쵸.
이제 시험 때만 되면 3 right 쓰고 <laughs>
X-ray, about
<laughs> 아, 그쵸.
막 그러면 아 이게 근데 이제 처음에 landing 할 때 이제 제가 아 얘 이게 얼마나 가라앉고 뭐 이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about descend to 3,500, back
그게 실력인데 이제 그거 뭐
네. 아, 그쵸.
Northwest practice area, line 448 over Horseshoe Lake, 6,800.
장인은 실력 탓을 안 하지만 저는 장인이 아니기 때문에
We're going to
아, 이게
실력 탓을.
be the
진짜 웃긴 게 PPL
네,
elite over the lake over here
때는 경험이 많이 없잖아요.
맞아요.
at 6,800 northwest.
런웨이만 바뀌어도 갑자기 정신이 없어진다니까요.
맞아요.
런웨이가 갑자기 원래 사용하던 걸 안 써.
네, 네,
아침에는 맨날 뭐 바람이 서쪽에서 대부분 부니까 뭐 왼쪽 걸 썼다가 갑자기 바람이 바뀌면 반대편 걸 쓰니까 그러면 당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Northwest practice area Skylane 8468 Tango, just south of the marina, 5,500
맞아요.
근데 시험에서 그걸 많이 겪으셨어요?
eastbound to Deer Valley, Church Descent.
장인은 도구 탓을 안 하지만
Northwest.
아, PPL이 장인일 수가 없지.
네, 저는 도구 탓을 하죠.
Northwest practice area, Aerostar 357. We're going to be power
아니요, PPL은 장인일 수가 없어요.
<laughs>
on
아, 그 진짜
그렇죠, 그렇죠.
North Proving Grounds at
이해해요.
맞아요.
4,700 northwest.
건강에는 문제가 없었어요?
네, 따로 건강에는 제가 영양제 많이 챙겨 먹거든요.
건강? 아, 예. 예.
운동도 열심히 하고
어, 운동도 열심히 해요? 운동 뭐 좋아하세요?
웨이트 1년 반 정도 지금 웨이트 하고 있는데 재밌어요.
주로? 네, 네, 네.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 웨이트, 영양제.
영양제. <laughs> 웨이트보다 영양제.
어, 좋네요. 예, 예. 웨이트보다 영양제.
네.
그래서 이제 PPL은 오래 걸렸고 지금 하는 과정은 instrument.
네.
Instrument에서 어려운 점은 없어요?
지금은 좀 지금 한 5개월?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요? 5개월?
네.
Instrument 5개월 그리고 이제 크로스컨트리 가기 전?
네.
뭐 지금은 딱히 막 어려운 거 없고.
Northwest practice area, line 448 over Horseshoe Lake, steep turn,
네. 따로 막 생소한 건 없으니까
6,800.
그쵸.
이게 뭔가 원래 배웠던 거에 좀 얹었다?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네. PPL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PPL. 저도 PPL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Traffic, Aero 9458 November, Saguaro doing steep turn 55.
PPL은 제가 생각할 때 힘들었던 거는 이제 가장 처음에 배우는 과정인데 대부분의 비행, 그러니까 PPL만 잘하면 사실 IR이랑 commercial은 그냥 물론 더 배워야 할 게 있지만 그 기본기가 잘 잡혀 있으면 그게 잘 따라오는데 PPL은 전반적인 걸 거의 한 비행의 8, 7, 80까지는 알아야 되니까 그
Southwest practice area, Cherry
아,
부분이 짧은 시간에 많은 부분을 커버해야 되니까
942 Zulu over IPG Fields at 4,500, localized
네.
쉽지 않죠.
southwest.
근데 거기다가 날씨, 뭐 건강 이런 것까지 겹치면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고 약간 좀 미끄러질 뻔한 시기가 PPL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비행의 재능은 딱히
Northwest practice
네,
좀 재능충은 아니었어서
area, 15 over the North Proving Grounds, 5,500 southwest
네. 오, 어떻게 그렇게 솔직하게 말하실 수 있지?
<laughs> 제가 많이 몇 번 떨어졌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어, 네, 교관, 당연히 교관도 당연히 중요한데
네, 네.
제가 좀 재능이 조금 부족했던 것도 있고.
와, 맞아요.
Northwest traffic area, Aerostar 287, we're going to be doing primary approach maneuvers in between North Proving Grounds and Thunder Ridge.
사실 제가 생각할 때 교관은 딱 얹어주는 거지 숟가락은 직접 떠먹어야 되거든요, 본인이. 그래서 교관 탓을 할 수가 없어요. 처음에는 물론 방향성을 잘 잡아주고 그 방향대로 학생이 얼마나 잘 따라가느냐, 이 합이 잘 맞으면 되게 좋아요.
Northwest practice area, 1140 Golf X-ray, about 5 miles to the west of the substation at 3,100 feet.
근데 물론 교관이 부족할 수도 있고 학생이 부족할 수 있는데 그거를 결국 잘 이끌고 가는 건 둘 다 잘 해야 되거든요.
This will be my last call.
둘 다. 근데 그거를 진짜 잘 느끼면 instrument랑 commercial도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Commercial까지 그럼 꽤 기간이 많이 남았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 연도에 일단 commercial까지 따는 게 목표인데, 네.
어 이번 연도 지금 instrument 6월, commercial 6월 instrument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생각은 그래요.
네, 네, 그쵸.
그렇게 하고,
다 생각대로 흘러가진 않으니까.
<laughs> 그니까요.
네, 진짜 비행하면 생각대로 흘러가는 게 하나도 없어요.
맞아요.
다 예상 밖의 일들을 그거를 또 어떻게 컨트롤하느냐가 또 트래픽 괜찮고 zeros 지금 50마일 남았는데 한 30부터 한 준비해 볼까요?
네.
30. 우리는 블라이스를 가고 있고 총 30분 정도 남았고 6500 고도를 유지하면서 저희가 가면서 블라이스 VOR DME runway 26를 쏘고 가겠습니다. 아, 근데 저도 아직 저 이제 구독자 70명이거든요.
어, <laughs> 아, 예.
제가 일주일 됐어요. 근데 자고 일어나면 10명씩 늘어있는 게 되게 뿌듯해요.
아, <laughs> 그렇죠.
아, 진짜 되게 웃겨.